안녕하세요. 고양이 아빠인데요. 자, 이번 영상은 저기 길고양이가 가게 앞에서 막 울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이거 지금 밥하고 물하고 챙겨서 한번 가볼게요. 있는 것 같아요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저기 있네요. 여기, 여기. 먹어. 저기 있죠? 응, 먹어. 먹어, 먹어. 와서 먹을 것 같아요. 네, 지금 오네요. 먹어, 먹어. 한 마리가 아니에요. 뭐야? 이거 뭐지? 저 한 마리 보고 줬는데요. 한 마리가 또 왔어요. 근데 얼굴 봐봐요, 얼굴. 와, 얼굴이, 저 봐요, 얼굴이 엄청 지저분해요. 응, 먹어, 먹어. 아, 새끼인가 봐요. 응, 먹어. 아, 엄마하고 엄마 자식인가 봐요. 닮긴 닮았는데. 응, 먹어, 먹어. 그 옆에 그릇에는 물을 채워줬어요. 많이 먹어. 응.
아니, 저 조그만애 그 밥 주려고 울어갖고 왔더니 엄마가 뒤에 숨어 있다가 나타났나 봐요. 아, 맨날 와라. 야, 와서 이게 좀 이렇게 막 울어대고 막 그러면은 되게 좋을 텐데. 저 얼굴 보이죠? 얼굴이 상태가 안 좋아요. 먹어. 저 얼굴이 보시면 뭐 이렇게 뭐 좀 막 지저분하게 뭐 이렇게 묻은 것 같기도 하고 딱정이가 이렇게 진 것 같기도 하고. 먹어. 이렇게 길고양이들 이렇게 보면은 너무 불쌍해요. 제가 지금 길고양이 지금 여러 마리 지금 케어를 하고 있는데 지금도 이렇게 밖에 이렇게 있는 애들을 다 일일이 챙길 수가 없어. 그럼 너무 많아요. 그러면은 만약에 동물농장 될 것 같아 갖고 지금도 있는 애들도 상당히 많거든요. 지금 바깥에 보면 지금 차 다니잖아요. 그 차 다니는 데는 되게 위험해요. 가끔 전 아침에 보면은 고양이가 차에 쳐갖고 죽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가끔. 그런 거 보면 진짜 가슴이 되게 아파요. 많이 먹어. 새끼가 먼저 와갖고 이렇게 보다가 엄마는 뒤에 숨어 있다가 새끼가 딱 저기 하니까 엄마가 와서 같이 밥을 먹네요. 고양이들 보면 생김새들이 이 코슈 같은 경우는 다 닮았어요. 봐도 저희가 키우고 있는, 지금 돌봐주고 있는 고양이하고도 생긴 게 많이 닮았어요.
응, 먹어. 많이 먹었어? 되게 잘 먹네. 남자인지 여잔지 모르겠는데 봐봐, 얼굴들이 여기 얘가 엄마 같아. 엄마 일로 와봐. 야옹. 이거 먹고. 에? 왜 안 가죠? 저 얼굴 보이죠? 얼굴에 어디 하수구에서 이렇게 들어갔다 나온 애 같아. 많이 먹어. 더 먹지 그래. 근데 고양이가 밥을 먹고 이게 처음 보고서 이렇게 먹으면 도망가잖아요. 먹고서. 새끼도 저기 있네. 그러니까 엄마가 안 가니까 여기 자식도 안 가네요. 이게 저 표정이 지금 쳐다보는 건가요? 저게 다음에 또 이렇게 온다는 거. 아, 저 귀에 보면 귀 쪽이 상처가 있는 것 같은데 뒤쪽에 좀 나중에 더 와갖고 하면은 저게 뭐 묻어 있는 건지 뭐 피가 있는 건지 뭐 있는 것 같아요. 나중에 좀 더 친해지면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고양이가 처음에 이렇게 와갖고 밥을 먹으면 이렇게 견제하고 그래야 되는데 얘네들은 좀 성격이 이상한 것 같아요. 이거 누가 키우다가 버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저기 사람의 경계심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저 봐봐요. 지금 밥 먹고서 그루밍도 안 하고 얘는 나이가 되게 많아 보이는데 지금 그루밍 하네. 나이가 좀 있어 보여요. 저 아무래도 귀 쪽이 어디 찢어진 것 같아. 나중에 보면은 약이라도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. 귀 뒤쪽 이상한데? 양이야. 저 가까이. 지금 가까이 보이죠? 근데 고양이들은 아무리 봐도 한 열댓 마리 봐도 생긴 게 다 닮았어요. 아, 진짜 고양이들 진짜 학대하는 사람들 보면 진짜 죄받아요, 진짜. 이게 키우다가 이렇게 버리고 막 그런 사람들 보면 진짜 나쁜 사람들이야. 저 귀가 뭐가 보이잖아요. 저 귀 쪽에 뭐 빨간 거 보이죠? 저 뭐지 저거? 제가 그 다음에 한번 이 길고양이 지금 확 하면 도망가니까 다음에 한 또 오면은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해서 약을 발라줘야 될 것 같아. 찢어진 것 같아요. 어디 귀 쪽이 학대당한 건지 뭔지 찢어진 것 같아요. 지금 자고 있어요. 하여튼 이렇게 해갖고 와서 밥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. 또 다음에 또 영상 찍어 드릴게요.